네, 안녕하세요. Two Ants의 앤츠입니다.
서퍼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월간 계좌 포트폴리오.
어, 벌써.
음, 이게 저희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겠는데 저희 주간이랑 월간이 계좌가 다릅니다.
네.
예, 주간 계좌 공개하는 거는 예, 저희 이제 트레이딩하는 그런 거고 각자 반반씩 출자해서 예, 그냥 하는 거고, 어, 이거는 저희 실제 장기 투자 계좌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액티브 전략. 맞아요. 네. 그쵸.
그래서 여기 있는 종목들은 실제로 한 거의 이 년 이렇게 바뀌지 않은 종목들이고 수량만 바뀌고 예, 그런 종목들입니다.
수익률이 맞아요.
그래서 장기 투자 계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일단 좀 많은 일이 있었는데 <laughs> 예, 예, 너무 많은 일이 있었는데 사실 이게 팔월 삼십일일자인데 제 거 보시면은 반도체와 태양광 이 딱 두 개로만 구성이 돼 있어요.
너무 많은 일이 있었죠. 네. 음. 그쵸.
예, 워낙 conviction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라. 근데 이제 구월 일월, 구월 일일에 반도체에 굉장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네. 엔비디아 비롯해서.
예, 엔비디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여기서 수익률이 훨씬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뭐 그거는 구월 계좌 때 나올 거고, 음, 그래서 일단 먼저 보면은, 어, 저는 칠월 달에는 반도체 위주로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네. 음, 그쵸. 음,
예, 신재생은 너무나 잘 가고 있고 반도체는 sentiment가 되게 안 좋았기 때문에 안 좋을 때 사야 된다.
그쵸. 음,
약간 이 마인드, 예, 안 좋을 때 사야 되고 사이클은 돌아온다 라는 생각을 계속 갖고 있었고, 실제로 에이엠디가 조금 늘었습니다.
저가 매수해야 된다. 네네. 네. 늘었네요.
에이엠디 늘었고 에이에스엠엘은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 조금 늘었습니다.
음,
조금 늘었고 나머지는 그냥 현금으로 갖고 있는데 조금씩 사고 있었어요.
음, 네네.
예, 그래서 수량은 이렇게 변동이 됐다. 수익률은 뭐 에이엠디는 워낙 저가에서 샀기 때문에 물 탄 거죠.
네네.
예, 물 탔고 에이에스엠엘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됐고, 어, 생각보다 엔페이즈가 저는 좀 예, 밑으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냥 신재생은 뭐 전혀 그런 게 없었고 스템이 엄청 올라왔습니다.
음, 의외로 그대로 버티네. 음, 어, 그러네요.
스템이, 예, 스템이 엄청나게 올라왔고, 어, 더 샀어야 되는데, 예, 그쵸.
이걸 늘렸어야 되는데.
심지어 장중에는 거의 십팔 달러까지 갔으니까, 예, 월 중에는 이제 십팔 달러까지 갔으니까 되게 좋았다.
아,
그래서 스템 같은 경우는, 어, 잘 크고 있다.
음, 잘 가고 있다.
음, 잘 크고 있다. 얘는 되게 스몰 캡이에요. 삼 billion짜리 시가총액이 삼 billion이니까, 어, 우리나라의 유한양행이 오 bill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작은 기업이고 제가 얘는, 어, 십 년, 이십 년 보면서 천천히 모으고 있는 기업입니다.
우리나라 기업이랑 비교하니까 되게 커 보이는데요?
아, 그런가요?
유한양행이랑 비교하니까 좀 대기업 같은데.
아, 그런가요? 미국에서는 뭐 삼 billion이면은 취급도 안 하죠.
<laughs> 그쵸.
예, 그래서 굉장히 스몰 캡, 태양광 쪽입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됐다.
그래서 수익률을 보면은 어, 한 달 동안 수익률이 이겁니다.
네.
아, 이거 팔월입니다. 예. 한 달 동안 수익률은 일 점 구육 퍼센트.
음.
그냥 쏘쏘했다.
지수보다는 나았네요, 훨씬.
예, 근데 이제 지수는 한 달 동안 에스앤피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이 마이너스 육 퍼센트니까 지수보다 괜찮았고, 여기에는 태양광이 있다.
음. 음.
태양광 종목이 거의 포트의 사십 퍼센트 정도, 사오십 퍼센트 갖고 있으니까 예, 스템이 먹여줬습니다.
어쩔 수 없다. 스템이 해- 먹여줬네요.
엔페이즈는 그대로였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가 깎은 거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작년 팔월 말 기준으로 해서 일 년 수익률은 마이너스 칠 점 칠팔 퍼센트.
음. 음.
그때 동안 이제 동기간 동안 에스앤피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떨어졌고 나스닥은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떨어졌다.
음. 어, 잘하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친환경의 힘인가?
친환경의 힘이죠. 그래서 좀 신기한 게 뭐 트레이딩을 엄청나게 안 하고 그냥 지금 저 다섯 종목만 계속 사는데 그래도 시장을 이길 수 있다.
음, 음. 그쵸. 음.
종목만 괜찮으면.
잘 골라야 된다.
잘 골라야 되죠.
뒤에서 제 거 나오니까 잘 보시죠.
그렇죠. <laughs> 잘, 잘 골라야 된다.
<laughs> 잘 골라야 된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시간이 쌓이면은 뭐 지수보다 훨씬 더 벌어질 수도 있겠죠.
그쵸, 그쵸.
음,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네. 그다음에 제 거는 마음 준비하시고.
음.
네. 저는 제가 한 사, 사 개월 정도 쉬었잖아요. 매수 안 하고.
네네. 음.
그리고 칠월에 좀 추가 매수를 많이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 종목을, 거의 전 종목을 한 것 같은데 블룸에너지를 샀고요.
음. 네네.
일단 블룸에너지가 여기 있죠.
여기 있네.
수량이.
음.
수량이 늘었고 엔비디아도 수량이 늘었죠.
음. 아, 늘었네요.
네, 테라다인은 더 안 샀고, 그리고 이 데니모 사이언티픽도 제가 샀습니다.
음.
네, 샀고, 근데 아마 액수적으로 봤을 땐 블룸에너지 제일 많이 샀고, 그 다음에 C그룹도 샀어요.
음. 음. C도 사셨네요.
네, 샀어요. 샀었는데 지금 드는 생각은, 지금 드는 생각은 종목을 교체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서, 지금은 이거 거의 모든 종목에 대한 어느 정도 깊이가 다 이해를 하고 있지만 뭔가 확실히 장기 투자했을 때 더 매력적인 종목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이거를 뭐 제가 손절, 손절을 해서 손실을 확정 짓고 갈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매수하는 기업은 좀 달라질 수 있다.
음. 음. 그쵸. 음. 음.
그래서 여기에 뭐 추가가 되거나 이게 가만히 있더라도 아니면 바뀔 수도 있고요.
음. 음. 음.
그렇게 돼 있고 수익률도 실제로 다 안 좋아서 워낙 그래서 선뜻 손이 안 나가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 저는 이제 저도 여기 한 달 수익률로 보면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로 블룸에너지가 워낙 좋았어가지고, 네, 친환경이 좋았어가지고 이겼지만 일 년 수익률로 보시면 제가 많이 갖고 있던 C나 엔비디아가 이번 달에 정말 많이 빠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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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수소가 또 장난이 아니었죠. 음. 음. 그쵸.
그리고 뭐 디엔엠알, 디엔엠알 사실 한 달 동안 큰 변화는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근데 아무튼 이런 애들 때문에 일 년 수익률이 어, 저는 엄청 많이 깨져 있는 상황이고, 어, 저랑 엔츠님이랑 전략은 똑같아요.
음. 음. 그쵸.
네, 전략은 똑같은데 거기서 어떤 종목을 정했고 더 사느냐, 거기서 갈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함부로 따라하시면 안 된다.
음. 음. 아, 그쵸, 그쵸.
<laughs> 자, 잘 고르셔라.
아, 맞습니다.
네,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잘 고르셔야 된다.
음.
그러니까 저도 앞으로 종목이 또 바뀔 수도 있고 그거는 더 공부를 하고 정할 문제지만 음.
음.
확실히 이런 걸 보면서 어, 많이 느끼고 있고, 그리고 전 제가 지난달까지는 이제 주식 투자 평가액, 주식, 주식의 평가액으로만 정해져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번 달에 제가 키움 그 앱을 써보니까 가지고 있는 유동성을 포함시키는 게 있더라고요.
네네. 현금까지 포함이 된 거죠.
네, 현금 포함.
음.
그래서 실제로는 수익률이 올라서 오른 게 아니라 그냥 가지고 있던 몇 개월짜리 유동성이 들어와서 오른 거고, 이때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서, 왜냐면 이게 진짜 제 자산이니까.
음. 음. 그쵸, 그쵸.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걸 기준으로 다시 시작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실제 오른 거 아니다.
음.
네, 오른 착각, 착각하지 마시더라.
<laughs> 오해하지 마라.
오해하지 말라. 제가 제일 슬프다 지금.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희 둘 다 어, 물론 액티브도 공부를 되게 많이 하죠. 많이 하는데 이 월별 공개하는 이 종목들에 대해서는 정말 자식 같은 마음으로.
네. 공부 자식 같았었죠.
그쵸, 그쵸. 그래서 저희 공부 되게 정말 많이 한 기업들이고 지금도 계속해서 공시 팔로우 하고 있고, 예, 보고 있는 기업들이라서 어, 되게 면밀하게 보고 공부도 많이 했는데도 쉽진 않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고 있어요. 맞아요. 쉽진 않다.
예, 그래서 참 주식이라는 게 어려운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액티브를 시작한 것도 있고요.
맞아요. 너무 길게만 보니까.
예, 우리가 너무, 예, 우리가 너무 보수적으로 투자를 접근하는 게 아닐까?
맞아요.
이런 생각으로 액티브를 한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아까 말씀을 잘 못 드렸는데 제 포트폴리오에 좀 변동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서퍼님이 지금 생각하시는 게 종목 변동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 둘이 종목 변동 일단 올해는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은데, 서퍼님은 테라다인 추가된 거고, 그래서 종목 변동이 정말 흔치 않은 일인데, 저도 종목 변동은 아니더라도 비중 변동이 좀 액티브하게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네네. 아, 네.
그래서 뭐 다른 영상에서 제가 엔비디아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는 엔비디아 반을 팔았습니다.
음, 저, 저는 거의 다 팔았죠.
그쵸.
네.
그래서 저희 둘 다 엔비디아 포지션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나가고 있다.
네.
그래서 자세한 거는 어,
뭐 다음 달에 나올 수도 있고, 뭐 엔비디아 영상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쵸. 예, 엔비디아 영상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찌됐든 저희는 다음 달에는 좀 파란색을 보고 싶네요. 아, 빨간색을 보고 싶네요.
네?
<laughs> 아, 지금 파란색만 봐가지고 너무.
말, 말 똑바로 해주세요. <laughs> 말 잘해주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예, 빨간색을 보고 싶지만 개인적으로는 쉽진 않을 것 같다. 그래서 그냥 천천히 길게 보자.
네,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냥 확실히 좋은 종목을 잘 찾아야 된다. 네, 그게 그리고 확신 갖고 기다리는 게, 근데 액티브를 하기 때문에 이 생각에 영향을 많이 끼친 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음. 좋죠. 음.
만약 안 했으면 그냥 맞으면서 가만히, 마치 그 가마솥에 있는 개구리라고 그래요.
음.
냄비 안에 개구리?
주식 보기도 싫어요. 그럴 때.
예, 예.
그래서 점점 안 보게 되고 이게 악순환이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시장도 안 보고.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아무튼 저희는 그럼 다음 달에는 어, 잘 방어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예. 예.
조, 좋은 목표였습니다.
예, 좀 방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